하나, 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삼육대학교
입니다.
홍보대사입니다. Сайн байна уу? Намайг Батсайханы Даваадорж гэдэг, би Самюк их сургуулийн
大家好，我是韩国三育大学神学系第二学年蓝天红，欢迎来我们三育大学，我们一起来学习。
아, मेरा नाम SAURAV TANWAR है। मैं भारत से आया हूँ।
이거 아니.
잘생겼다고 생각. 우리 학교 삼육대학교에서 배웠어요.
저는 몽골에서 배우고 왔습니다. 예, 몽골에서 진짜 한국 사람 유명해요. 응답해라 천구백팔십팔 년이요.
중국 여자도 한국 아이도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거는 Son of Descendants, 뭔가 헤이 태안에 어 진짜 유명해요.
태연의 그 유명하죠. 지난주에 그 힘센 여자 손범수 그 배우가 진짜 예뻐요. 더웠다고.
저는 추웠어요.
저도 추웠어요.
<laughs> 왜냐면 우리나라가 더우니까 특히 오월, 유월 거의 사십 넘어요. 요새는 사십삼 도 정도.
치즈 돌솥 비빔밥 그리고 벌써덮밥.
두루지기, 닭갈비.
뚝배기 불고기.
저는 태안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내가 초라해.
래퍼 비와이.
저 진짜 별로입니다.
그 배, 배가
배고플 때
엄마 부모님한테 전화하고
닭갈비 먹어?
고픈 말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거의 없습니다.
우리라는 단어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laughs> 우리나라. 근데 이제 저희 나라 가면 my 자기 나라. 우리라는 단어가 뭔가 자기만 생각 안 하고 다른 사람도 배려해주고 이런 느낌이 많이. 우리도 진짜 한국 사람이랑 친하게 같이 지냈으면 좋겠어요.
우리 문화 차이가 있지만 서로 이해하면 더 친해질 수 있습니다.
저도 한국 학생들이랑 친하고 싶은데 다들 어려워하지 말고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